네, 이동석 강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극도로 흥분해서 화가 막 날까요? 바로 누군가에게 무시당하고 자존심이 상할 때 감정의 뇌라고 하죠. 이 편도체가 막 활성화되면서 우리가 막 사나운 동물처럼 변해가지고 막 이빨을 드러내놓고 으르렁거리게 됩니다. 제가 막 화가 났던 경험 두 가지를 소개를 하면 제 동생이 저에게 아, 형 블로그 되게 이상하다고, 이상한 포스팅만 가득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순간 내 블로그가 무시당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가 뭔데 참견을 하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화를 내면서 제가 이성으로 감정을 조금 누르면서 아, 이거는 형이 강의 컨텐츠 기획하기 위해서 무작위로 학습한 것들 그러니까 메모용으로 포스팅한 거야 라고 설명을 해줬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화를 냈었어요. 또 고객사 담당자가 제가 이제 제안서 준 자료 확인하고 난 뒤에 아, 제안 주신 내용 저희랑 전혀 안 맞다고, 강사 프로필 보니까 레벨도 너무 낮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또 막 편도체가 막 활성화되면서 제 제안서가 무시당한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 저희 말고 다른 곳에 문의해 보세요 하고 전화를 끊었던 경험이 있어요. 똑같이 이성으로 감정을 좀 누르고 어떤 부분인지 확인하고 좀 디벨롭해서 다시 그 고객에게 제안서를 보내주고 했어야 했는데 그런 부분이 제가 좀 부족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제가 확실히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황금률이죠. 황금과 같은 가치를 지니는 원칙이라고 해서 자신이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라는 황금률 원칙이 있죠. 아, 내가 결코 누군가를 무시하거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면 안 되겠구나를 제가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제가 어제 메가 커피를 갔거든요. 그 매장 안에서 먹으려고 써니 자몽 스무디를 주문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 와서 이제 마시려고 보니까 이 컵 안에 또 입 닿는 부분에 검은 가루가 좀 가득히 있는 거예요. 순간 짜증이 나죠. 마시려고 했는데 이상한 거 묻어 있으니까. 제가 알바생에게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아니, 제품 확인도 안 하고 가지고 가라고 하면 어떡하냐고. 이거 어떻게 마시라는 거냐고. 다시 만들어주세요라고 이제 그 사람을 무시하면서 짜증을 냈을까요? 아니면 아, 만드느라고 수고하셨는데 아, 컵 여기저기에 지금 검은색 가루가 묻어 있어가지고 못 먹을 것 같다. 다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저는 후자로 말을 했죠. 알고 보니까 커피 가루였고 그 알바생이 죄송하다고 하면서 다시 만들어줬어요. 솔직히 제가 어떻게 말을 하더라도 동일한 결과를 가지고 왔을 겁니다. 짜증내면서 그 사람을 무시하면서 말을 하더라도 다시 만들어줬을 거고 또 정중하게 말을 하더라도 다시 만들어줬겠죠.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조직과 일상에서 또 한 번 스쳐가는 인연일지라도 누군가를 우리가 결코 무시하거나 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나도 좋고 너도 좋은, 상대도 좋은 소통 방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동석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